안녕하세요. 꽁심이에요. 여러분 너무 오래간만이죠? 오래간만 한 3일 된 것 같은데 <laughs> 3, 4일? 예, 요즘에 11월 달 저는 제가 좀 많이 바빠가지고 영상 많이 못 올리고 있어요. 그 점 양해해 주세요. 이렇게 많이 저 찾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영상 왜 안 올려요? 그리고 제가 11월 달, 12월 달은 좀 바빠요. 그러니까 영상 많이 못 올려도 이해해 주시고, 제가 저번에 실방에서 다육이 나눔했잖아요. 그래서 실방 못 보신 분들도 계시고 직장 다니시고 막 이러니까 실방 놓치신 분들 있어서 제가 다음에 빠른 시일 내로 화분 나눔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나눔 하려고 오늘 이렇게 화분을 가지고 나와봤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이벤트를 할 건데 제가 다육이를 준비를 할까 하다가 다육이를 제가 바쁘다 보니까 많이 못 들어가 봤어요. 엑스플랜트. 그래가지고 그냥 화분으로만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화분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원래 두 개씩만 주기로 했는데 <clears throat> 다육이가 안 가니까 1, 2등은 빼고 이게 3, 4, 5등 다섯 분이 총 나갈 거예요. 다섯 분이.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맞추느라고 제가 다섯 분 했고 다음에 다육이 <laughs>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화분이어가지고 화분도 또 이쁜 거 주니까 뭐 <laughs> 그쵸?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지금 이 영상 올라가는 순간부터 11월 제가 26일까지 내가 봤을 때 한 3, 4, 4일에서 5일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1월 26일까지 제가 이벤트, 26일 날 이벤트가 끝나는 날이에요. 그래서 바로 26일 날 추첨할지 27일 날 추첨할지 그렇게 해서 준비할 거니까, 예, 영상 또 자주 틈나는 대로 올릴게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이벤트 참여합니다. 그것만 써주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요거 1등은 1등 당첨되시는 분, 이 농화분에 좀 커요. 제법. 제법 크고 종이컵이랑 비교를 해보면 여기밖에 안 와요. 그러니까 제가 사이즈를 줄자가 있는데 제가 이 한 손으로 영상을 찍어야 돼서, 예, 요것만 보여드릴게요. 그냥 사이즈 위에 앞 앞지름만, 잠깐만요. 제가 손이 흔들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12cm, 11cm에서 12cm, 11cm에서 12cm 사이, 예, 이렇게 앞지름이 겉지름 말고 앞지름이 한 11cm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11cm 앞지름이. 그래서 제법 커가지고 종이컵이랑 비교해 보시면 알죠? 제가 저기 이거 동금 심었던 화분이랑 사이즈 똑같아요. 그래서 너무 예쁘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하고, 원래 이렇게 세트로 나가려고 그러니까 가격이 너무 비싸서 그냥 이 작은 걸로 요것도 엑스프린트 가면은 18,000원이에요. 요것도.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나가려고 하다가 이런 식으로 세트로 나가려고 하다가 안 맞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이렇게 같은 회사예요. 여기가 같은 회사고 여기는 작은 풍경 애들이고 거기에 가면 이쁜 거 이렇게 있어요. 근데 거기에 홍보해 주는 건 아니고 <laughs> 홍보해 주는 건 아니고 그냥 거기서 샀다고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두 번째는 요거 지금 어항에 저기 그거 껐어요. 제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이거는 좀 앞지름이 좀 더 많아요. 세요. 앞지름이 더, 보시면 한 손이어가지고 좀 이해해 주세요. 네. 이거는 13cm가 더 넘는 것 같아요. 13cm. 이거 13cm 정도, 예, 13cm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종이컵이랑 비교해 봤을 때, 예, 엄청 커요. 예, 엄청 크니까 이것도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돼 있고, 이게 다육이 심으면 진짜 이뻐요. 다육이 심어놓으면 이쁘고, 그 다음에 요 화분으로 갈 거예요. 이렇게, 예, 이 화분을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이거로만 다 할까 하다가 좀 식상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제가 또 이거 화분을 좀 골라가지고 더 몇 개 샀어요. 저기도 또 있어요. 저기도 또 있는데 이제 저거는 제가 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내가 아까 재보니까 이것도 농화분이거든요. 농화분인데 너무 예쁘죠?
이거는 라인이란 화분 가게예요. 라인 공방. 이게 제가 화분을 어디서 봤냐면 다육이의 숲님이라고 유튜브 하시는 분 저랑 좀 친해요. 그래가지고 친한데 그 언니분이 다육이의 숲 언니분이 <laughs> 이 화분을 다육이 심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언니 그거 어디 거예요? 그랬더니 이거 여기라고 알려줘가지고 제가 이걸로 주문했어요. 주문했고, 이거는 3등 되신 분, 이거는 아까 2등 되신 분이고, 이거는 3등 되신 분, 이렇게 3개가 나갈 거예요. 이 화분 너무 예쁘죠? 이게 그냥 보통 사이즈예요. 보통 사이즈. 이게 종이컵이랑 비교해 보시면 종이컵보다 크죠? 종이컵보다 큰데 얘가 10cm가 될 것 같아요. 10cm, 10cm, 10cm가 될 것 같아요. 내가 자를 딱 준비했죠? 예, 딱 맞죠? 저는 안 봐도 알아요. <laughs> 이제 하도 많이 사봐가지고. 공아, 예, 9cm네요. 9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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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cm고, 요렇게 해서 요 화분에 나갈 거고, 이거 3등 당첨되신 분, 이거 이렇게 제가 그냥 이렇게 좀 더 늘릴까 하다가 두 개씩 주고 더 늘릴까 하다가 그냥 받을 때 그냥 제가 다육이를 준비를 안 했잖아요. 그래서 콩아 뭐해? 콩아 이거 만지면 안 돼. 이거 중요한 거야. 알았지? 콩아 안녕? <laughs> 내가 말 또 끊겼네요. 우리 콩이가 이거 자꾸 만져가지고. 그 다음에 요거 다육이 준비하려다가 그냥 화분으로 더 하나씩 3등부터는 하나씩 더 나갈 거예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그것도 이쁘고, 그 다음에 요거는 4등 당첨되신 분. 이제 이거 사이즈 내가 어느 정도 이제 알겠죠? 이거는 한 12cm? 12cm 될 것 같아요. 12cm. 이게 보면 커요. 되게 커요. 이게 <clears throat> 되게 작은 사이즈 제가 보여주고 싶은데 더 이렇게 작은 사이즈 이렇게 좀 그게 있어요. 좀 이렇게 보면 10, 뭐 이렇게 11cm, 10cm라 그러는데 좀 틀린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계속 다 전화해서 이렇게 다 물어봐가지고 샀어요. 이렇게 종이컵이랑 비교해보시, 이게 12cm 될 거예요. 한번 재볼까요? 또 저의 눈대중을 한번 보실게요. 보실까요?
좀 길지요? 그래도 화분 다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봐요. 딱 제가 하도 많이 사가지고 딱 12cm 맞죠? 여기 딱 12cm. 11cm에서 12cm 이렇게 되고, 요거랑 세트로 다육이 심으라고 이렇게, 이건 세트로 제가 이렇게 이뻐가지고 내가 이거 하려다가 여러분들 또 이쁜 거 받으시라고 그냥 내가 또 양보했어요. 이거 이렇게 두 개만 나가면 좀 그래서 다육이 하나 더 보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화분으로 더 그냥 요걸로, 예, 요걸로 너무 예쁘죠? 이게 요거랑 세트 같아요. 요거랑 세트인데, 이거랑 세트인데, 이렇게 세트를 드릴까? 아니 근데 이게 이렇게 맞으라고 제가 이렇게 맞으라고 이렇게 해서 심으라고. 이거는 좀 더 넓적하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맞는 것 같고 그냥 여기에다가도 둘이 맞으니까 이렇게 보면 둘이 맞아요. 꽃무늬가. 그래서 맞죠? 꽃무늬가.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거는 4등 당첨되실 분, 이렇게 4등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더 이렇게 제가 안 잊어버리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요거는 아 <laughs> 콩이가 불고 갔어요. 이거는 이것도 좀 약간 농화분이에요. 이렇게 보면 <clears throat> 종이컵이랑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예, 종이컵이랑 비교해 보시면 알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딱 봐도 11cm. 이건 11cm 같아요. 11cm. 근데 엄청 크죠? 종이컵 비하면 이렇게 들어가서 쏙 들어가서, 아, 이거는 아무거나 그냥 심어도 이쁠 것 같아요. 목대 있는 거 심어도 되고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이렇게 이것도 좀 탐났어요. 제가 5등 당첨되신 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세트. 이게 6cm예요. 내가 봤을 땐 딱 6cm 같아요. 6cm. 6cm인데 <clears throat> 안 재봐도 되죠? 이게 6cm. 6cm고 이렇게 종이컵 커요. 6cm. 제가 딱 보면 나의 눈대중을 한번 보겠어요. 또. 아, 7cm네. 7cm 좀 넘네요. <laughs> 6cm가 아니고 7cm가 좀 넘네요. 이렇게 해서 이건 좀 더 넓죠. 더 넓죠. 이거는 11cm 됐나 보다. 이렇게 두 개 심으시라고 이렇게 이쁘죠? 세트로.
세트로. 이제 콩아 가지고 놀아. 야, 이거 다 썼어, 엄마 이제. 가지고 놀아. 저거를 계속 탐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5등 당첨되신 분. 예. 5등 당첨되신 분. 이렇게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거는 4등. 이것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잘 골랐어. 응. 그 다음에 요것도 세트로. 이거는 좀 롱화분에다 심고, 롱 목대 있는 거 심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심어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 작은 풍경꽃도, 요것도 까매서 다육이 뭘 심어도 이뻐요. 다육이 뭘 심어도 제가 봤을 땐 너무 이쁘고, 이렇게 해서 이벤트 상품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거 4등, 5등도 이쁜 거니까 뭐 5등 됐다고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제가 번호를 다 적어놨거든요. 제가 까먹을 수 있어서, 이건 제가 까먹을 수 있어서 적어놓은 거예요. 네, 헷갈리니까. 그래서 오늘부터 이벤트 이벤트 신청 그거 할 거고요. 지금부터 참여합니다 해주시고, 제가 또, 구독자 더, 또 <laughs> 많이, 예, 해주시면 제가 또 이제 좀 있으면 5,000명 구독 다 되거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또 5,000명 좀 넘어서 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제 딱 5,000 돼서 안 하고, 예, 넘어서 좀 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저기 <laughs> 불빛이 왜 빨갛냐고요? <laughs> LED 켜놨어요. LED. 예, LED 한쪽은 또 꺼놓고 한쪽은 또 켜놓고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짜잔. 예, 영상 여기까지이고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안녕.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 콩이도 인사해. 콩이도 안녕. 잉크. 잉크. 아이고 아이고. <laughs> 콩아. 콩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셔. 응. 안녕하세요. 응. 많이 컸죠? 어우, 어우. 예, 영상 여기까지예요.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꾹. <laughs> 안녕.